얼마 전부터 미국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사 퍼센트대에서 내려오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심지어 삼십 년 국채 수익률은 계속해서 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런 급등이 단순한 경기과열 때문이 아니라는 점이죠. 법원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를 무효화하면서 정부가 이미 징수한 관세를 환급해야 할 상황이 되었고, 이는 국채 발행 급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어요. 레이먼드 제임스의 에드 밀스는 이 판결이 유지되면 기존 관세 환급이 테이블 위에 올라와 국채 발행과 수익률 급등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을 정도인데요. 이십 세기 후반 이후 미국 국채는 무위험 자산의 대명사였습니다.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이를 전제로 구축되었죠. 하지만 지금 투자자들은 더 이상 국채를 무조건적 안전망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금리 상승이 아니라 국채 신뢰 자체의 붕괴 국면을 의미해요. 역사를 보면 이 차 대전 후 영국 파운드가 기축통화에서 퇴출된 과정과 흡사합니다. 당시 영국은 막대한 전비와 채무 부담으로 파운드 신뢰를 지탱하지 못했고 결국 달러가 기축통화를 이어받았는데요. 현재 국채금리 급등은 미국의 재정 한계를 보여주는 신호이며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다시 금을 찾고 있습니다. 근래 연준의 독립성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해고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위협하며 금리 인하 압박을 가했습니다. 구월에는 리사 쿡 연준 이사를 실제로 해고하기도 했죠. 그리고 이 압박이 통했던 걸까요? 연준은 결국 구월 십팔 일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했는데요. 그런데 사실 중앙은행 제도의 핵심 원칙은 정치로부터의 독립입니다. 하지만 현재 연준은 선거와 정치 압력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에요. 전 클리블랜드 연준 총재였던 로레타 메스터는 엔피알과의 인터뷰에서 독립성은 잘 운영되는 경제의 기초 요소 중 하나라며 통화정책의 효과는 시차를 두고 나타나기 때문에 단기적, 정치적 고려사항으로부터 격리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오늘날 연준이 정치적 의도에 휘둘린다면 달러는 더 이상 신뢰할 수 있는 화폐가 아니라 정치적 수단으로 인식될 겁니다. 그리고 경제사가 보여주듯 화폐 신뢰가 흔들릴 때마다 사람들은 정치적 간섭에서 자유로운 금으로 돌아갔어요. 지금 금값 상승도 바로 이런 신뢰 붕괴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인 셈이죠. 미국의 국가부채가 얼마 전 삼십칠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지디피 대비로는 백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죠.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도 반복되는 역사의 한 장면으로 볼 수 있어요. 로마 제국 후기에는 화폐 속 귀금속 함량을 줄여 신뢰가 붕괴했고, 이십 세기 영국도 두 차례 세계대전으로 국채 신뢰가 약화되며 파운드가 기축 지위를 잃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현재 미국을 보면 상황이 정말 심각합니다. 미국은 현재 부채 이자 지불이 가장 큰 지출 항목 중 하나가 되었어요.
금리가 높은 수준에서 움직이면서 이전에 사천에서 오천억 달러 수준이던 이자 비용이 이제는 무려 일조 달러에 육박하고 있죠. 각국 중앙은행이 금을 매입하는 안전망 재편 준비가 바로 이런 구조적 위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금은 단순한 원자재가 아니라 경제사 속에서 체제 전환기의 거울 역할을 해왔습니다. 금본위제 시대에는 국제무역의 균형추였고 이십 세기 초 대공황과 전쟁의 혼란 속에서는 신뢰의 심장이었죠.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쇼크 이후에는 달러 불신이 심화될 때마다 가격 급등으로 반응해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세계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들이는 걸 보면 상황이 정말 심상치 않은데요. 세계 금협회 조사에 따르면 중앙은행들은 지난 삼 년간 매년 천 톤 이상의 금을 구매했어요. 이는 이전 십 년 평균인 사백에서 오백 톤을 크게 웃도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오 년 중앙은행 금 보유량 조사에서는 칠십삼 개 중앙은행이 참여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 중 사십삼 퍼센트가 향후 금 보유량을 늘리겠다고 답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도 금 순매입은 꾸준히 이어져 왔는데요. 중앙은행 네 곳 중 한 곳은 제재 우려나 국제통화 시스템 변화 예상을 금 투자 결정 요인으로 꼽았다고 합니다. 이는 금의 가격 상승이 언제나 기존 통화 질서에 구조적 균열이 발생했음을 반영하는 신호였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있죠. 금이 단순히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미래 질서를 떠받칠 축으로 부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각국 중앙은행의 탈달러화 전략입니다. 브릭스 국가들은 달러의 지위에 의문을 제기하며 기축통화 다극화를 추진하고 있어요. 러시아와 중국 간 무역의 구십오 퍼센트가 이미 루블과 위안화로 결제되고 있고 이들은 금을 결제 수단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또한 브릭스페이라는 탈중앙화 결제 시스템도 주목할 만해요. 이천십팔 년 브릭스 비즈니스 위원회가 출범시킨 이 시스템은 현재 씨아이피에스를 통해 전세계 다양한 은행들과 연결되어 있고 이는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의 대안으로 작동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디지털 통화와 결합된 금의 역할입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시대가 와도 그 기초 담보에 대한 신뢰는 필요하죠. 이에 금은 디지털 화폐 시대의 백업 담보로 활용될 수 있어요. 해외 기관들의 분석에 따르면 브릭스 국가들이 보유한 수많은 금을 토큰화해 디지털 장부 기술과 결합하면 엄청난 비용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해요. 결과적으로 금은 단순한 국가 안보 차원의 자산을 넘어 국제사회 공통의 신뢰 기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금값 전망은 상당히 낙관적입니다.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금값을 온스당 삼천육백칠십오 달러로 이천이십육 년 중반에는 사천 달러로 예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인베스팅 헤이븐은 이천이십오 년 삼천팔백 달러, 이천이십육 년 사천이백 달러, 이천삼십 년까지 오천백오십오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어요.
사실 다들 예상하는 사천사백 달러라고 하면 한 돈당 육백만 원 수준인데 이게 차트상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목표 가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점은 약세 시나리오에서도 견고한 중앙은행 매수가 가격 하단을 지지할 것으로 본다는 점이죠. 골드만삭스는 전세계 중앙은행들이 월 평균 팔십 톤씩 매수하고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만 구백 톤의 중앙은행 매수가 예상되며 삼 년 연속 천 톤 이상 매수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날 금값 상승은 단순히 몇 년짜리 경기순환적 랠리로 생각하긴 어렵습니다. 새로운 국제통화 질서가 정착되기 전까지 이어질 역사적 사이클로 보여집니다. 미국이 구조적 부채 문제를 해결하고 연준 독립성이 회복되며 국채가 다시 안전자산 지위를 확립할 때까지는 향후 십 년 이상 걸릴 가능성이 커요. 그 사이 금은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며 지속적으로 상단을 높여갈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